온다는 믿음입니다.
박인간 화가십니다. 일단 이분은요, 건축 디자인 일을 하랴, 대학원을 다니면서 공부하랴, 정말 24시간이 모자란 분입니다.
이야기를 지금 많이 갖고 있는 것 같아서 한번 불러서 여쭤보는 게 어떨까요?
네, 에이전트 분들의 요청이 있었기 때문에 자, 그러면 박인간 작가님 모셔서 직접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, 오. 가서 얘기해야지 될 것 같은데.
아, 그럼 와서 발표하는 거.
와, 이거 말 잘해야겠는데.
아, 안녕하세요. 네.
안녕하세요. 네.
네.
안녕하세요. 박인간 작가입니다.
<laughs> 반갑습니다.
제가 봤을 때 이 작품 속에 가장 크게 보이는 인물이 작가님과 굉장히 닮았죠.
닮았죠? 네.
본인 같으세요.
아우, 감사합니다. <laughs>
네.
근데 지금 본인을 누가 그리고 있는지도 저도 너무 궁금하고, 지금 왜냐면 굉장히 많은 분들이 본인을 그리고 있는 거잖아요.
네.
저희 다섯 아이들입니다. <laughs> 그리고 남편하고 저희 다섯 아이들입니다. <laughs> 그리고 남편하고.
다섯 아이들이요.
네, 제가 다섯 아이들의 엄마인데요.
네, 저는 미술 작가로 활동하고 집에서는 다섯 아이들의 엄마입니다. 제가 혼자 그림을 그리는 것 같지만 사실은 제 뒤에서 도와주는 분들이 많아요. 일단 가족들이 너무 많이 도와주고 살림을 같이 하기도 하고 요리를 같이 하기도 하고 많은 조언들을 해주기도 하지만 그 자체로 굉장히 큰 에너지를 주는 것이거든요. 그래서 제가 어떤 그림을 그릴 때 손은 제가 그리지만 뒤에서 아이들이 같이 그려주고 남편이 같이 도와주는 거 같이 그리는구나 이런 생각을 제가 많이 해요. 그 가족들의 에너지를 받고 도움을 받아서 제가 작업할 수 있는 것들을 시각적으로 이미지화 시켜서 그린 작업입니다.
아이들을 다섯 키운다는 거는 입장에 있지 않으면 상상하실 수 없는 일이에요, 사실은.
그럼요.
그리고 이제 자화상 미션을 받고 제가 한 번 깊이 생각한 게 제가 아이들한테 뭔가를 주었다고 생각했는데 그보다 아이들한테 너무 많은 에너지를 받고 있구나. 그래서 여러 가지를 할 수 있구나를 깨닫고 저런 자화상을 <laughs> 그리게 되었습니다.
이야, 진짜 대단합니다. 예.
자, 에이전트 여러분들은 이 작품에 후원하시겠습니까?
네. 이 그림 볼 때 이 그림에서 이렇게 우러나오는 어떤 밝은 기운, 그것이 저는 너무 인상적이었고요. 저는 이 밝음에 기꺼이 저의 후원을 보태겠습니다.
네, 밝습니다. 말씀처럼. 그리고 이야기도 네, 오손도손 흥미롭습니다. 그러나 아직 네, 미술가로서의 노력은 조금 더 필요해 보입니다. 후원하지 않겠습니다.
네, 디렉터님.
여기서 그 지원을 받지 못하셨더라도 이런 이 심사에서 좀 자유롭게 더욱더 본인 작업을 좀 더 매진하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 예, 저는 후원하지 않겠습니다. 저는 후원하지 않겠습니다.
네, 아쉽게도 박인간 작가님의 온다는 믿음 한 표를 받았습니다. 탈락 위기에 박인간 작가님은 대기실에서 대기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<laughs> 저 어떡해. 탈락 위기.